민호야, 이게 뭐야? 응?
블루베리 땄어, 민호가? 여기도 있네. 네. 응. 오이차, 아이쿠.
아이고, 잘하네.
아이쿠, 잘하네. 여기 또 있네. 아이고, 다 따는 거구나.
<laughs>
<laughs> 전멸이네. 세상에.
아니, 블루베리 맛있나? 지금?
딱 봐도 쉬어 보이는데.
응?
아니야, 이거 민호 이거 아니야. 여기 있네. 여기 있어.
뭐가? 맛있어.
안 쉬어?
맛있어.
그러니까 민호 이렇게 먹었구나.
음.
<laughs> 응. 아이고, 잘 먹네. 여기 또 있네, 민호야. 민호야, 일로 와봐. 여기. 우와. 민호 블루베리 잘 따네. 이거 봐. 민호가 딴 거야. 응? 맛있어, 민호야?
또 뭐?
<laughs> 아이고, 잘 땄네. 이제 가자. 이러다 블루베리 오늘 끝나겠어요.
어, 가자.
너 엄마가 안아줄게.
또 먹어야 돼.
응.